2월 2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날 이 땅 노동자 민중을 비롯한 세계 민중은 또 한 번 대역변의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2022년 러시아의 특수군사작전을 계기로 우크라이나전이 새로운 단계로 전환되고 마침내 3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것입니다. 2023년에는 팔레스타인 민중들이 들고 일어나 팔레스타인전이 개시됐고 이내 중동전으로 확대됐습니다. 지금 동유럽에서는 확전 가능성, 동아시아에서는 개전 가능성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모든 전쟁의 원흉은 누구입니까? 바로 이 제국주의를 위시로 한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입니다. 침략과 약탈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이들은 결국 전 세계 민중을 또 한 번 세계 대전의 사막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작년에만 해도 이스라엘은 두 달간 가자지구의 탄약과 폭탄을 무려 3만 발이나 투하하며 가자지구 내 민중들의 주택을 70%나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발발한 지 70여일도 되지 않아 가자지구 내에서는 2만 명이 사망하며 팔레스타인 전체 인구의 1%가 사라진 전례 없는 폭력과 학살이 미국의 대여 조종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잔혹하고 악랄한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은 이 땅 곳곳에 전쟁의 불길을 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운명의 주인으로 살고자 하는 세계 민중들, 그리고 세계 그런 민중들의 자주성을 지키고자 하는 전 세계의 반대 세력들은 제국주의에 맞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이미 명실상부한 핵강국들인 북, 중국, 러시아가 가장 공고한 반대 전선을 형성하고 3차 세계대전을 도발하고 있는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민중들의 자주성을 실현하고자 하는 이 반제 세력의 당당한 그리고 정의로운 투쟁은 결국 제국주의를 파멸로 몰아넣고 세계 민중의 자주성을 실현하고야 말 것입니다.
북한의 자유와 인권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보지 못하고 어리석게 망동하는 자가 바로 윤석열입니다.
북한은 자유와 인권이 없습니다. 우리 젊은 학생들 잘 들어보십시오. 북한의 자유와 인권이 있습니까? 북한의 우리 수많은 여성들이 중국에서 성노예로 팔려가고 있습니다. 같은 여성으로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윤석열은 제국주의 침략전쟁 책동에 부역하며 이 땅에서도 기어이 전쟁을 벌리려 날뛰고 있습니다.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이는 결국 민심에 역행하는 가장 어리석은 망동으로 될 것이며 결국 윤석열 자기 자신의 목을 치는 어리석은 결말을 불러올 것입니다.
북한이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그랬고 2차 세계대전이 그랬듯
북한이 좋습니까?
제국주의 세력들의 침략과 약탈이 이 전쟁의 원흉이지만
북한이 주적 아닙니까?
오늘날 3차 세계대전은 그들의
김일성의 야욕으로 시작된 6.25 전쟁입니다.
추악한 야욕을, 침략 야욕을 저지 파탄시키고 민중은 기어이 승리할 것입니다.
북한이 좋습니까?
윤석열은 이미 민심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북한의 자유와 인권이 있습니까?
엑스포 유치 실패와 명품백 수수 사건, 프랑스에서의 난잡한 재벌 총수간 술자리 등으로 이미 온 민중이 격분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인권이 있어요. 북한의 자유가 있습니까? 북한의 여성들이 울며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거기에 북침 전쟁 책동을 쉼없이 벌이며 이 땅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윤석열은 당장 타도해야 마땅합니다. 미제 침략군대 미군과 그 충견인 윤석열을 끝장내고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민중 민주의 새 사회를 앞당겨 실현할 것입니다.
북한의 자유와 인권이 없습니다. 북한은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민중의 승리는 이미 역사가 보여주는 진리이며 필연입니다.
북한은 원조를 받아서 미사일을 만들고 공장무기를 만들고
오직 민중의 힘, 진리의 힘을 믿고 반윤석열 항쟁, 반제, 반미 항쟁에 떨쳐나서 이 땅에 진정한 민중 민주사회를 실현합시다.
주민들에게 무엇을 해주고 있습니까? 말해주세요. 북한 주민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투쟁!
무엇을 위해 투쟁합니까?